지금 문어 잡는 거 동영상 촬영합니다. 문어 잡는 거. 문어 동영상. 예. 근데 문어가 없고 뭐, 뭐 잡는 거야 지금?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야, 봉지 가져와, 봉지.
무엇을 하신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가 돌아앉았네.
문어 잡았어. 빨리 봉다리 가져와. 문어 놓친다. 빨리 와, 빨리. 문어야, 빨리 봉지 갖고 와. 문어 도망간다.
자,
문어 잡았어.
떠나자 동네 바다로.
빨리 가. 봉지 가져와. 봉지, 봉지.
삼등 삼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우와. 우와.
간밤에 꾸었던 꿈의 세계는 아침에 일어나면 잊혀지지만
아가씨 뭐 잡으세요? 아, 고동이요?
고동이요. 네.
백고동이요?
그래도 생각나는 내 꿈 하나는 조그만 예쁜 고래 한 마리.
묵고동이요? 백고동 우는 소리. 쌍고동이 우는 안구 한번 불러보세요. 쌍고동이 울어대.
자, 떠나자 동네 바다로.
야, 손회장. 아이고, 문어 하나 잡아놨는데 다 놓치고 없네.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바위 밑에 있으니까 손을 가만히 넣어보세요. 그래갖고 딱 손을 얼른 잡 당기세요.